네, 정부 대전청사에서 정부 세종청사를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약 육십사 킬로미터 구간을 잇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사업입니다. 아, 지금 보는 것이 지난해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하며 제시된 노선입니다. 국토교통부가 이 원안에 더해서 어, 세종과 청주 구간에서 대안 노선을 공개했습니다. 핵심인 세종 구간은 총 세 가지 안이 검토됐는데요. 네, 먼저 첫 번째 노선은 세종청사와 육생활권을 지나서 청주공항으로 그대로 연결되는 기존 안입니다. 도심을 통과해서 시민들의 접근성은 좋지만 연기 공공주택단지 사업과 간섭이 예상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노선은 세종청사에서 국회 세종의사당을 거쳐가는 안입니다. 국가 주요 기관을 연결한다는 그 상징성은 크지만 이 정거장 간의 거리가 짧아져서 열차의 속도가 떨어지는 건 바로 단점입니다. 아, 끝으로 세 번째 대안은 어, 육생활권을 경유한 뒤에 기존 경부선과 이 합류하는 방식으로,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공사비를 줄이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. 그리고 청주 구간은 도심을 지나는 지하 신설안 그리고 충북선을 이용하는 안, 이 두 가지 안이 제시가 됐습니다. 어, 이 대안들 가운데 하나가 실제 노선으로 결정되는 것이냐, 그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결론부터 말하자면 꼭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. 어, 이 대안 노선 제시는 전략 환경 영향 평가를 위한 행정 절차라고 국토부는 설명을 했습니다. 어, 이를 바탕으로 생태계에 미칠 영향 등을 먼저 조사한 뒤에 실제 노선은 이 사업자를 선정 후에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 사업자는 올 사 분기 제삼자 제안 공고를 거쳐서 내년쯤에 선정될 것으로 예측되는데 어, 이 과정에서 새로운 노선이 제시될 가능성, 이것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다만 국토부는 노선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어, 대전청사와 반석 또 세종청사 등 기존에 발표됐던 일곱 개 거점역은 반드시 포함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병준입니다.